네, 오늘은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 분석 영상입니다. 동대구역 대장아파트라고 불리고 있는 화성파크드림. 자, 이유가 무엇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위치는 동구 신암동이고요. 그리고 일반 상업지역, 어, 그리고 비행 안전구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층수가 십칠 층까지밖에 올라가지 못했죠. 일반 상업지역에서 십칠 층까지밖에 올라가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입지가 이렇게 좋은 곳에 십칠 층까지밖에 짓지 못했다는 점은 참 안, 안타깝습니다. 어, 그리고 타입, 타입은 예, 오구부터 백이십오까지 있네요. 그리고 오피스텔도 있습니다. 세대수는 총 아파트 천 세대가량, 오피스텔 이백이십오 실, 예, 이렇게 있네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았습니다. 자, 이제 단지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를 볼 때는 가장 먼저, 어, 위치, 방향을 보셔야 되겠죠. 지금도 북쪽이 왼쪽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되죠. 네, 그래서 분홍색으로 보이는 동이 정남향이 되겠고, 그리고 남서, 남동, 나머지는 이렇게 배치가 되네요. 그리고 로얄동을 빠르게 찾아보면 비싼 동이 로얄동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가장 큰 평수가, 어, 녹색하고 하늘색일 겁니다. 밑으로 와서 한번 볼까요? 네, 큰 평수가 녹색이고 가장 큰 평수가 하늘색이네요. 녹색과 하늘색을 먼저 찾아보면 되겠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녹색 그리고 하늘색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역시나 조망이 나오는 쪽으로 로얄동을 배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백사동이 로얄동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출입구 앞이기 때문에, 음, 다소 좀 시끄러울 수는 있겠죠. 그거까지 감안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위쪽에는 위쪽에 이 녹색 로얄동이 하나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아마 북쪽의 교회 때문에 다소 시끄럽거나, 그리고 교회가 있다는 것은 불교 신자들은 백십일 동에 잘 안 들어오려고 하겠죠. 예, 그거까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평면도를 한번 볼까요? 이 화성 파크드림의 가장 큰 단점이 쓰리베이 옛날 구조 형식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어, 단점으로 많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오십구 에이 같은 경우에도, 어, 쓰리베이 판상형이고요. 오십구 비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죠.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에도 쓰리베이 판상형이고요. 팔십사 비 같은 경우에도 쓰리베이 판상형, 팔십사 씨는 타워형이네요.
그리고 백일 같은 경우에는 백일 같은 경우에도 타워형이네요. 그리고 제일 큰 평수 백이십오 같은 경우에도 타워형입니다. 지금 그래서 쓰리베이 판상형 아니면 타워형인데 큰 평수들을 지금 다 타워형으로 채워놨습니다. 좀 특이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동대구 화성파크드림은 큰 평수들이 타워형이기 때문에 팔십사도 타워형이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 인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분양 공고문에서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팔십사 에이가 오억 육천사백, 그리고 팔십사 비가 마찬가지로 오억 육천사백, 팔십사 씨 같은 경우에는 오억 칠천백이죠. 팔십사 씨가 아까 타워형이었는데 지금 타워형이 더 비쌉니다. 그래서 동대구 화성 파크드림은 큰 평수도 타워형이고 팔십사 씨도 타워형이 더 비싸고, 그래서 타워형이 인기가 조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가격을 보면 오억 칠천백에서 발코니 확장 비용까지 더해야겠죠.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이니까 총 합치면 오억 구천이백이죠. 뭐 나머지 유상 옵션까지 뭐 넣는다고 하면 육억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적인 측면 육억으로만 보면 다소 비싸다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 있습니다. 아무리 대장, 동대구 대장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다소 좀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맞은편에 있는 동대구 이안 센트럴 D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대구 이안 센트럴 D 바로 맞은편에 있죠. 동대구 화성 파크드림 부지가 여기입니다. 최근 거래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게 육억 구천입니다. 그리고 칠억대도 있었네요. 층수에 따라서 저층은 조금 더 낮고 층수가 올라갈수록 칠억에 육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 입지, 거의 입지로 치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화성 파크드림이 일억이 싼 겁니다, 지금. 그렇다는 것은 지금 대장 아파트라고 예상되어지는 이 아파트가 분양 후에 전매가 풀리면 이 이안 센트럴 D와 키를 맞춰 가겠죠. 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오억 후반, 육억이라고 보면 비싸다고 느껴지지만 주변 시세를 보면, 특히나 맞은편에 있는 동대구 이안 센트럴 D를 본다면 괜찮은 가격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맵으로 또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도를 볼 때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레이어에서 지적 편집도를 한번 눌러보시면 색깔이 들어가죠. 자, 대구 전체로 보면 빨간색, 붉은 빛으로 표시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제가 태평로 입지 분석 영상을 할 때 대구가 인구가 줄고 있기 때문에 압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중구 쪽으로 인구가 몰리게 되고, 그리고 중구 이외에 다른 핵심지들로 모이고 있는데, 지금 가, 대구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어디죠? 수성구 지역하고 위에 동대구 지역, 그리고 왼쪽에 이쪽은 어디입니까? 바로 죽전 네거리와 본리 네거리 사이죠. 그리고 중구입니다. 자, 지도상에 표시되는 이 붉은 지역, 이게 여기 나와 있다시피 중심 상업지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중심 상업지역은 건물을 더 넓고 높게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땅의 가치가 다른 지역 대비 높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도시가 압축되는 과정에서는 이런 토지 가치가 높은 중심 상업지역으로 인구와 거주지가 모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 번씩 지도를 볼 때 이렇게 지적 편집도로 대구 전반의 모습들을 이렇게 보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동구 지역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보기 편하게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대구 화성 파크드림은 특이하게 하트 모양이죠. 그리고 맞은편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동대구 이안 센트럴 D가 있고, 동대구역 주변 아파트 시세를 리딩하고 있는 아파트죠. 그래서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이 분양을 하고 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 화성파크드림의 입지를 한번 살펴보면, 우선 우리가 일자리 측면에서 보면 뭐 그렇다 할 뭐 공단이라든지 큰 기업들은 주변에 없지만 바로 앞에 병원 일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동대구역, 그리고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디어엘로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여기 동대구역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대구 무역회관, 상공회의소 뭐 이런 기관들이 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동대구역에 광역철도가 생기면 경산에 있는 일자리까지 다니기가 엄청 수월해집니다. 지금 현재 경산 쪽에 있는 기업들, 그쪽에 일하시는 분들은 동대구역으로 오기가 사실 좀 불편하죠. 경산 쪽에 있는 지하철은 이 호선이라서 바로 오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일반 철도를 타고 오기에도 좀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광역철도가 생기게 된다면 지하철처럼 엄청 편하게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일자리 수요까지 고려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교통을 살펴보면 대구에서 가장 큰 케이티엑스역인 동대구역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광역철도가 생긴다면 동대구, 동대구역을 지나가기 때문에 구미에서 경산, 대구 주변에 있는 도시들까지 다니기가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하철역도 가깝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바로 엑스코선인데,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올 가을에 예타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나온 노선을 한번 그려보면 엑스코선이니까 엑스코에서 출발을 하겠죠. 그래서 복현 오거리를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경북대를 끼고 시청 별관역이 생길 예정이고, 파티마역을 지나서 범어역까지 가게 되죠. 그 사이에 엠비씨 네거리에 문화방송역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디어엘로 영상에서 나왔었죠. 자, 이렇게 보면 엑스코선이 파티마역 또는 평화시장 쪽에 좀 당겨져서 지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파티마 병원 앞에 파티마역이 생긴다고 가정을 하면 바로 더블 역세권이 되겠죠. 그리고 광역철도까지 있기 때문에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이렇다 보니까 동대구역 대장 입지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학군을 보게 된다면 어, 바로 옆에 덕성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초품화라고 볼 수도 있겠죠. 나머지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주변에 크게 보이질 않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프라를 한번 잠깐 살펴보면 주변에 큰 마트가 하나 있죠. 바로 신세계 백화점이죠. 신세계 백화점 안에 마트가 있기 때문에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화점도 편하게 쇼핑을 할 수 있겠죠. 메가박스도 있기 때문에 영화도 쉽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평화시장도 있기 때문에 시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평화시장에서 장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동집 골목이라고 있는데 어, 이쪽에도 상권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동구에서는 비교적 큰 신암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충분히 갈만한 거리죠. 그리고 바로 앞에 대구 파티마 병원이 있기 때문에 어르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야간에 응급실을 가야 될 경우, 그런 경우에도 편리하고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동대구 화성 파크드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요약을 하자면 장점으로는 입지겠죠. 우선 입지가 동대구역 주변에서는 가장 좋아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대구 케이티엑스역, 동대구 버스터미널, 복합 환승센터죠. 그리고 광역철도까지 지나가게 되고 지하철역, 그리고 엑스코선까지 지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교통 입지로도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신세계 백화점을 이용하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입지 측면에서 아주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어, 다소 비싼 분양가, 그리고 평면이죠. 내부 구조가 옛날 쓰리베이 판상 형식이기 때문에 요즘 선호하는 포베이 판상형과는 약간 괴리가 있습니다. 뭐 그렇더라도 오히려 쓰리베이 판상형을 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거실이 넓고 방이 넓기 때문에 굳이 방을 늘려가면서 작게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최근 아파트 시장에서는 포베이 판상형이 인기이기 때문에 어, 그런 내부 구조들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맞은편에 이안 센트럴 D 아파트 가격보다 분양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또 역설적이지만 상대적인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동대구 화성파크드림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